공부를 배울 수 있는 채널을 한다면 공부가 필요한 엄마들, 또 학생들한테도 좋은 게 아닌가. 물을 터진 거예요. 그냥 나 공부하자고 시작한 건데 좀 일이 커져가지고 이래도 되나?
어.
약간 좀, 아니 이런 분들이? 어떡하지? 어, 내가 이런 분, 이런 대단한 분들한테 내가 배워도 되나? 난리 나요 지금.
아이 나면 나중에 아,
어디 애기.
아니,
오, 오, 아니 우리 선생님으로 저 사람을.
우리 선생님!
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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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웬일이야?
아니.
한 번만 도와주세요. <laughs> 예. 여러분 또 열심히 살아보려고 마흔다섯에 예, 또 채널 하나 개설했습니다. 여러분 한 번만 도와주세요. 예, 저희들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여튼 뭐라도 얻어가실 수 있어요. 그냥 웃으면서도 재밌게 보시면서도 정말 그 우리가 잊고 있었던 지식, 그 지식의 향연에, 지식의 바다에 여러분 한번 동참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같이 한번 지식의 바다에 빠져 봅시다.